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2023년 1월 15일 하남교회 유초등부 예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어서 교독문 낭독하겠습니다. 전사의 문 하면 여러분 답합니다. 98문 기도는 무엇입니까? 99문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지도하기 위해 주신 법칙은 무엇입니까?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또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에 모든 시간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선생님 먼저 읽고 다음 여러분 읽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내 평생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제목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자, 모세가 죽은 이후 누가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졌습니까? 우리 신명기 34장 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34장 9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 찾은 줄 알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였더라. 자, 모세가 죽은 이후에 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웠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모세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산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맡기신 사명이 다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큰 계획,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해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은 모세에게서 여호수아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뭐 어떤 명령을 내리시는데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우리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먼저 읽고 다음 여러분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으로 진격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했던 것처럼 너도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라라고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 정복을 명령하신 이유는 아브라함 때부터 하신 약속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비록 모세는 유한한 삶 가운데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큰 땅을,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그 약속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계속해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격려하고 독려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 우리 여호수아 1장 6절에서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6절에서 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자, 뭐라고 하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자신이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여호수아를 독려했습니다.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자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전쟁을 승리하게 하시고 자신을 지켜줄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실 걸 믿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형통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자는 하나님 뜻하신 바를 이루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의 복인데요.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형통을 누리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자, 무슨 조건이 있었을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서 9절까지 말씀. 이 두 절이 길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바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형통을 누리기 위해 무엇을 지켜야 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책을, 이 말씀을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낮과 밤마다 묵상하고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면은 네 길이 평탄하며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자고, 하나님은 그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면서 그를 형통하게 하십니다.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말씀을 지키는 백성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시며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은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읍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합시다. 우리 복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모세 이후에 세워졌던 이스라엘 후계자가 누구였습니까? 그렇죠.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내리셨는데 어디로 나아가라고 했습니까? 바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라고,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명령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그 약속을 계속해서 이루어가시기 위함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단지 명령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셨는데 뭐라고 격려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무엇 하신다고요? 여호수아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의 복을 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에 계속해서 머물게 하고, 입술에 머물게 한다는 말씀을 읽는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밤낮으로 묵상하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하고 그의 길을 평탄케 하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킴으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또 우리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께 주신 형통의 복, 평탄하게 되고 평안케 되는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함으로 이 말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한 주간도 잘 지내고 다음 주도 또 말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